네, 스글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더. 그때 동영상 올려드린 거랑 같은 차종인데요. 요 차를 또 시트를 바꿨습니다. 시트를 바꿔서 디자인을 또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. 나파 가죽으로 해드렸고요. 소가죽 1등급 가죽으로 해드렸습니다. 요것도 포르쉐 와인 투톤으로 해드렸고요. 요 색상을 보시면 요거는 가죽입니다. 소가죽, 다 소가죽이에요. 나파 가죽으로. 가죽 느낌 나시죠? 이렇게 누르시면 내자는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나죠. 예. 스트리트 글라이더. 요거는 이제 뒷좌석은 공용으로 쓰는 거라 이렇게 맞췄고요. 요거는 시트가 지금 두 가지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패턴은 떠났습니다. 가죽 제품으로 시공한 거라요. 이렇게 다이아 퀼팅이라고 그래서 외침이라고 그럽니다. 외침으로 다 해드렸습니다. 여기 옆에 들어가는 거는 원래 순정에는 외침이 돼 있었는데 회사에서 쌍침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라운드까지 넘어가는 부분까지 쌍침 스티치 넣어드렸어요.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더 스글 나파 가죽. 네, 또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아시트에 문의 주시면 주문 제작으로 해드립니다. 이런 맛지 부분까지 다 가죽으로 했습니다. 다 통가죽으로 작업을 한 거예요. 우리가 얘기하는 내자라고 그러죠. 비닐. 비닐은 전혀 1도 사용 안 했습니다. 다 오리지널 나파 가죽으로만 시공을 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자동차용 시트 가죽이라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. 네, PU는 쓰지 않았습니다. 내자는 나파 가죽으로 시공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아시트에 문의 주시면 색상도 다양하게 한 20가지 정도 칼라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주문 제작해 드립니다. 언제든지 문자 주세요. 전화 주시고요. 그러면 주문 제작 할리데이비슨 스글 제작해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